네, 1월 18일 월요일 묵상로그입니다. 오늘 할 얘기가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그래서 바로 본론으로 <laughs> 넘어갈게요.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4장 1절에서 11절 말씀인데 예수님이 유혹받으시는, 시험 받으시는 장면인데 여러분 꼭 본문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혹시 분노 버튼 있어요? 나 이것만 건들면 나 진짜 화난다 이런 거. 예를 들어 무시하기, 말 씹기, 비웃기 이런 거에만 분노하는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아니면 유혹 버튼 여러분 혹시 있어요? 나는 이것만 보면 바로 넘어가. 난 이것만 있으면 바로 의지력이 제로가 돼. 이런 것들. 먹을 거 있는 사람이 있을 거고 게임인 사람들도 있을 거예요. 먹을 거만 보면 못 참거나 게임만 보면 막 자제력을 잃거나. 제가 요즘에 다이어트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잘 안 돼요. 며칠 전에 한 2, 3일 정도를 풀만 먹었어요. 고기를 진짜 좋아하는데 풀만 먹었어요. 그런데 왜 이렇게 그날따라 TV 채널만 돌리면 먹을 거가 나오는지, 막 홈쇼핑에는 LA 갈비 팔고 어디에서는 막 고기 구워 먹고 어디는 제육볶음 나오고 막 미치겠더라고요. 그 유혹 버튼을 엄청나게 나를 누르고 막 엄청나게 <laughs> 버튼을 누르는 거예요. 정말 위험했습니다. 참느라고. 만약에 여러분 유혹에 넘어가고 자제력을 잃게 되면 진짜 망하는 거예요. 그동안에 해왔던 게 다 완전히 수포가 되는 겁니다. 그동안 해왔고 지켜왔던 것들이 다 무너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유혹을 잘 이겨내는 게 중요합니다. 어떤 수험생은 이거 정말 정말 안습인 상황인데 자느라고 수능을 못 본 친구가 있대요. 그러니까 잠의 유혹을 못 이긴 거예요. 유혹은 이렇게 우리가 해야 할 것을 못하게 하는 아주 위험한 거예요. 오늘 말씀에 예수님이 40일 동안 광야에서 금식 기도를 하시는데 마귀가 찾아와서 유혹을 해요. 그런데 우리 모두 공통적인 유혹 버튼을 정말 정말 심하게 눌렀어요. 정말 겁나게 눌렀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넘어가실까요? 안 넘어가실까요? 예수님은 안 넘어가셨습니다. 예수님 정말 대단한데 우리도 이 시간에 예수님을 통해서 이 유혹 버튼을 아무리 눌러도 넘어가지 않는, 작동되지 않는 방법 우리가 좀 배워보려고 하는데 마귀가 세 가지 유혹을 합니다. 첫 번째는 육체적인 거였어요. 40일 동안 금식하셨는데 얼마나 밥을 안 먹은 거예요. 하나도 안 먹은 거예요. 얼마나 배가 고프셨을까? 그때 돌을 빵이 돼서 해가지고 빵이 되게 해서 먹어라. 그동안 금식 기도한 걸 다 망치려고 했던 겁니다. 두 번째 유혹은 마음에 대한 거였어요. 처음에는 육체적인 거였고 지금 마음에 대한 건데 성전 꼭대기에 올라가서 뛰어내려봐. 하나님의 아들이라며. 그러면 하나님이 천사 보내셔서 구해주시겠지. 뭔가 이거는 뭔가 우리가 인정받고 싶고 뭔가 막 허세 부리고 싶고 뭔가 더 대단해 보이고 싶고 인정받고 싶어 하는 그 마음을 건든 거예요. 진짜 심한 유혹이죠.
우리는 다 인정받고 싶고 막 누군가에게 부러움 받고 싶잖아요. 세 번째 유혹은 이거 진짜 강력한 건데, 만약에 당신이 나에게 경배를 하면, 마귀에게 경배를 하면 내가 세상의 모든 부와 명예와 영광을 다 주겠다. 돈도 주고 명예도 다 주겠다는 거예요. 쉬운 말로 돈 몇십억씩 주고 건물주도 되게 해주고 막 서울대 1등 하게 해주겠다. 사실 마귀는 그럴 힘이 하나도 없거든요. 사기치는 거죠. 이건 하나님보다 세상의 것을 더 사랑하게 하는 영적인 유혹이었어요. 진짜 너무 센 유혹이죠. 그런데 예수님은 이 세 가지 유혹을 다 이기십니다. 뭘로 이기시냐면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기셨어요. 육체적인 유혹, 심리적인 유혹, 영적인 유혹보다 더 중요한 게 뭐냐면 우리가 뭔가 다른 걸로 채워지고 다른 걸로 만족하게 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건 하나님이랑 함께하는 거거든요. 여러분, 세상에서 제일 큰 복은 더 많이 갖고 더 많이 소유하고 다른 사람보다 더 잘나고 뭐 그런 게 절대 아닙니다. 가장 큰 복은 뭐냐면 하나님이랑 함께하는 거 그 자체예요. 하나님이랑 함께하는 거 그 자체가 제일 큰 복이에요. 갑자기 되게 뜬금없이 고백을 하는 <laughs> 뜬금포 고백인데, 저는 몇 억 몇 조를 줘도 아내를 포기하지 않을 거예요. 정말 뜬금포죠? <laughs> 여러분도 얼마를 줘도 뭐 엄마, 아빠, 아니면 가족, 이성 친구, 내가 사랑하는 사람 안 바꿀 사람 있을 거예요. 그쵸? 아닌 거 아니죠? <laughs> 왜 그럴까요? 아내랑 함께 하는 게, 내 가족이랑 함께 하는 게 가장 가치 있는 거고 그게 더 행복한 거거든요. 하나님이랑 함께 하는 게 가장 큰 복이에요. 다른 게 아무리 많아도 우리에게 만족을 절대 주지 않아요. 다른 게 아무리 많아도 하나님이 없으면 정말 아무 의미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첫 번째 시험은 사람은 빵으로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것이다. 그리고 두 번째 시험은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아라. 세 번째 시험은 오직 하나님만 경배하고 하나님만 섬겨야 한다 라는 이 말씀으로 유혹을 이기시는데, 이 말씀 다 하나님이랑 친해져야 된다. 하나님과의 관계에 대한 이야기예요. 하나님과 깊은 관계를 맺어야 한다라는 말씀이에요. 여러분, 수많은 유혹 버튼들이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우리를 망치게 하려고 막 눌러댈 때가 있어요. 그때마다 무슨 버튼을 눌러야 그걸 이길까요? 말씀 버튼이에요. 그러면 게임에서 공격당할 때 데미지 안 입는 그런 쉴드 방어해주는 거 있잖아요. 그런 기능. 그것처럼 하나님이 우리를 말씀의 은혜로 우리를 보호하실 거예요. 말씀 버튼으로 유혹을 이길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 가장 복이라고 생각하는 그 믿음으로, 그 말씀으로, 그 어떤 것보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 가장 큰 은혜다라고 믿는 이 믿음으로 여러분 모든 유혹을 다 이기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마귀의 여러 시험을 제 생각과 제 경험이 아니라 오직 말씀으로 이기는, 믿음으로 이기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